들려졌습니까?
아, 그동안 녹취 파일로만 자세히 들을 수 있었던 최순실 씨 육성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그거의 증거가 있나요? 제가 직접적인 참여를 했다는 게. 저는 정부의 정책에 어떤 예산에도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그건 모르겠습니다. 제가 관여할 일도 아니고 제가 그런 거에 관여한 적도 없습니다. 저는 어떤 이권도 정부에 대해서 받은 적이 없고, 그렇죠. 저는 미르재단이나 어떤 블루케이나 어디를 통해서도 돈을 한 푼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 통장이나 제가 개인 이득을 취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저는 다른 거는 본 적이 없고요. 관심도 없고, 저는 그런 인사자료에 관여하고 싶지도 않고 제 주변에는 그럴 만한 뭐 사람도 없고 제가 그런 거에 관여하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건 확실히 기억이 안 납니다.
일월 십육일 헌법재판소. 열 시간 넘는 변론이었지만 주요 증인으로 나온 최순실 씨의 답변은 대체로 이러했습니다. 명확한 증거로서 제시된 윤전추 청와대 행정관에게 보낸 크리스마스 카드. 최순실은 이것도 묵살하는데
증인은 윤전추와 잘 알던 사이가 아닌가요?
아, 피트니스에서 근무했었으니까 얼굴은 압니다.
윤전추는 누가 자신을 피청구인의 행정관으로 추천했는지 모르겠다라고 진술을 했는데 그러면 증인이 추천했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않나요?
아니요, 왜 그렇게 보시죠? 저는 그 사람이랑 같이 저는 운동했지만 볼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굉장히 바쁜 사람이었고 새벽에만 나왔던 사람들이랑.
증인이 윤전추에게 크리스마스 카드를 보내면서 전추씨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 보내시고 새해에는 꼭 시집 가세요. 최순실이라고 기재한 것을 기억하나요?
기억 안 보여, 안, 못합니다. 기억 안 보여, 안, 못합니다.
피청구인이 나쁜 사람이라고 말한 노태강 문화체육부 국장을 아나요?
모릅니다, 전혀.
그런데 증인의 주거지 책상 위에서 발견된 메모지에 노태강이라고 기재되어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모르겠습니다. 하도 뭐 고영태나 그 유상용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도 무슨 뭐 문서라고 많이 갖다 놓고 뭐 이렇게 해갖고 제가 그런 것도 다 신빙성이 없다고 봅니다.
모른다, 기억 안 난다는 말 외에 눈에 띄는 건 고영태에 대한 언급.
이천십육 년 일월경 고영태에게 관세청 차장과 인사국장을 할 만한 사람을 알아보라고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영태의 말은 제가 진실성이 없기 때문에 하나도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고영태 진술에 의하면 증인은 평소 문제가 있고 비리가 있는 사람들을 항상 좌파라고 표현하면서 그런 사람과 현 정권을 비판하는 사람이 있으면 알아보라는 말을 하였고 누구에게 듣고 와서 그 사람에게 알아보라고 특정하여 지시한 적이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그러니까 고영태의 진술은 신빙성도 없고 이천십사 년에 그 저기 뭐 촬영을 한 걸로 봐서 계획적으로 모든 일을 꾸몄다고 생각합니다.
고영태 진술에 의하면은 문화체육부에 근무하는 최철에게
고영태의 진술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은 현 게이트 국면에서 믿을 수 있는 증인은 고영태와 노승일 뿐이라고 말하는데
저는 거의 고영태 씨나 노성일 씨 말고는 그 이야기를 저는 어, 별로 믿지를 않아요.
예. 아.
고영태가 기억하는 최순실은
모욕적인 말과 뭐 지, 밑에 밑에 직원들을 좀 사람 취급을 안 하는 어, 그런 행위를 좀 많이 해서 그때부터 좀.
최순실이 헌법재판소에 나와서 한 메시지는 요컨대 나는 아무 잘못 없다. 이것뿐.
청사 안으로 이동한 최 씨는 엘리베이터에 탄 뒤 다시 한번 흐느끼며 죽을 죄를 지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검찰에 소환됐을 때 왜 죽을 죄를 지었다고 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 혹시?
그건 확실히 기억이 안 납니다. 그건 확실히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이 최순실 씨는 굉장히 법적으로 단련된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준비를 많이 한 멘트 같죠?
예.
<laughs>